호두과자 풍미 행복, 풍미뚜껑. 고객의 가치와 품위를 더해주고 신문화 창달에 영감을 드리는 특허 등록 제품입니다. 호두과자의 풍미를 더해주는 풍미뚜껑을 소개드리기에 앞서 인류 문명에 영향력을 준 구멍 중에 제 기준으로 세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첫째, 검은 보석 연탄의 구멍은 화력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 만든 구멍으로 항상 서민 곁에 있습니다. 시인 안도현님의 너에게 묻는다에서 연탄재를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둘째, 비스킷의 구멍입니다. 모든 종류의 비스킷에는 적당한 수의 구멍이 나 있습니다. 비스킷의 압력을 낮추고 바삭바삭 맛있는 소리를 나도록 합니다. 그리고 셋째, 주전자 뚜껑에 뚫은 구멍 하나로 후쿠이에는 발명가가 되어 부는 물론 인류 문명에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풍미뚜껑의 구멍으로 호두과자를 풍미뚜껑 구멍에 잠시 올려놓고 드시면 더 깊은 풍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풍미뚜껑 제품 구매문의는 핸드폰 공일공 구팔이오 공오공칠, 이메일 moksan 육십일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